부부란 어떤 인연으로 맺어진 사이일까요? 경기도 남양주시에 살고 있는 어느 가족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오 년 전 필리핀 세부에서 카페를 운영하던 유해진 씨. 그는 일란한 캐티 씨를 직원으로 처음 만났습니다. 볼수록 느낌이 좋았다는 캐티 씨에게는 이미 네 살짜리 아들이 있었죠. 필리핀에서 태어나 자란 아이. 총명이와 가족이 되기 위해 유해진 씨는 매일 저녁 한국어를 가르쳤습니다.
자주 오랫동안 만나고 자연스럽게 친해졌던 것 같아요. 제가 아내로 이제 삼아야겠다고 마음 먹을 때쯤 이제 제가 얘기했죠. 이제 내가 널 내 마음속으로 일단 내가 널 끝까지 책임지고 어, 너 아빠다라고.
코로나 이후 혜진 씨는 가족을 한국으로 데려왔습니다. 필리핀에 살던 총명이는 한국인이 되었고 동생 아이리도 생겼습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한창 체험 활동도 준비물도 많은 시기.
But this is tomorrow.
어른의 도움이 필요한 총명이는 직접 도우미를 자처하고 나섭니다.
이거 아 이거 아빠. 이거. 이거.
자랑 컴퍼스.
자, 콤파스?
응.
You have?
No. We need to buy.
Where 이거 bring? 행복하게?
응. 체험학습.
뭐 이거 뭐야?
다녀옵시다.
자, 이거 어렵지만 어, 조금 알아, 알아, 알아요. <laughs> 알아요.
휴대폰 번역기를 사용해 체험활동에 필요한 준비물을 알아낸 일란한 캐티 씨.
아, 큐? What's that? Shoes? Aqua shoes. Aqua shoes?
시간이 지날수록 필리핀 언어를 잊어가는 총명이와 한국어가 익숙하지 않은 엄마 사이에 조금씩 거리가 생겨납니다. 총명이는 그게 속상합니다.
엄마가 한국말을 잘했으면 좋겠고 한국인이었으면 좋겠어요. 엄마가 한국말을 말, 잘하면 부끄럽지도 않고 물론 아, 엄마가 꼭 한국인 아니어도 되지만 음, 우리 가족에서 엄마가 혼자 다른 나라 사람이면 우리 가족처럼 안 보이니까. 제가 한국 거의 처음 왔을 처 한국 두세 달 지났 두세 달 네다섯 달 지날 지난 그 그때 말과 똑같 지금 그렇게 말을 할 수.
점심시간 서울 여의도의 한 카페. 밀려드는 주문에 아르바이트생 진아 씨도 눈코 뜰 새 없이 바쁩니다.
카페라떼 아이스 한 잔 나왔습니다.
대학에 입학하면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한 진아 씨. 하지만 구직 과정이 생각보다 훨씬 더 험난했습니다.
제가 이제 이름 여덟 글자에서 다 적으니까 갑자기 어? 저희 외국인 안 뽑아요? 이렇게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저 외국인 아니에요. 다문화예요. 하니까 그냥 계속 단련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막 그래! 약간 이런 느낌? 처음 보니? 그래! 약간 이런 느낌으로 넘긴 것 같아요.
자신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에 꽤 익숙해졌습니다. 나이지리아 아버지와 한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진아 씨.
남편이 올 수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거의 맨날 남편한테 울었어요.
사남매의 첫째로 늘 의젓하고 웃음 많은 착한 딸이었습니다.
저 울면서 전화도 왜 안 오냐고, 빨리 오라고, 애기 나올 때 됐는데 왜 안 오냐고. 자라면서 저한테 싫어, 안 해 이런 말 한 번도 안 하고 컸어요. 항상 엄마 많이 도와주고 이해하고. 우리 애들이 다문화이기 때문에 상처받는다는 거를 안 지가 별로 안 됐어요.
지극히 평범한 가족. 하지만 진아 씨는 집 밖으로 나가면 절대 평범할 수가 없었습니다.
애들이 되게 구경하러 많이 오고 또 하는 말이 너 한국말 진짜 잘한다. <laughs> 한국말 잘한다. 이 말 되게 많이 하고 나도 그냥 한국 사람 태어났으면 좋겠다는 생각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느새 남들의 시선으로 스스로를 바라보며 자신에게 이상한 꼬리표를 달았습니다.
다 understanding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제가 힘든 거 생각을 해보면 스스로를 차별을 했어요. 얘네는 한국 사람이고 나는 다문화야. 난 외국인 같이 생긴 다문화야. 그래서 나는 그거 하면 안 돼. 라고 스스로 좀 가둬놓던 것 같아요.